최근 마인크래프트에 새로 추가된 행복한 가스트. 여기 있는 이 마른 가스트에 물을 부으면 생성된다고 하는데요.
이상하다. 이러면 된다 그랬는데.
왠지 몰라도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가스트의 기초적인 형태를 평면도로 그려줍니다. 정말 무시무시할 정도로 복잡한 형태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그려줍니다. 평면도를 쓰리디 프로그램에 옮겨주고 가스트의 형태를 모델링합니다. 이렇게나 복잡한 형태를 모델링한 나 자신을 뿌듯해하는 시간을 가진 뒤 모델을 전개시켜서 도면 형태로 만듭니다. 하얀 종이를 인쇄기에 넣고 도면을 인쇄합니다. 아트나이프를 사용해서 도면을 오려냅니다. 칼날이 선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정확하게 그으면서도 여백이 남지 않도록 꼼꼼하게 작업합니다. 도면에 연필로 위치를 표시해준 뒤 네오디뮴 자석을 붙여줍니다. 이전부터 댓글에서 자석을 추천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 테스트 겸 처음으로 사용해보았는데 이 정도는 뭐 저에겐 누워서 떡먹기죠.
오!
접는 선을 따라 반듯하게 도면을 접어준 뒤 목공풀을 사용해서 붙여줍니다. 선끼리 정확하게 맞춰 깔끔하게 붙여나갑니다. 가스트의 다리들을 제 위치에 맞게 몸통에 붙여줍니다.
가스트의 형태를 모두 만들었습니다. 다리는 놀랍게도 아홉 개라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저는 몰랐거든요. 이번에 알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안에다가는 자석을 심어놔서 이렇게 금속 물체가 있으면 붙일 수 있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 귀엽습니다.
쓰다 남은 회색 종이를 꺼내서 얼굴 무늬를 그려주고 가위로 잘라냅니다. 가스트 몸통 앞쪽에 무늬를 붙이고 검은색 눈과 입까지 붙여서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양쪽 볼에 아가미 세 줄까지 표현해주면 더욱 귀엽습니다. 가스트 몸통 위에 파란 종이를 올리고 가위로 잘라가며 내려붙입니다.
양쪽 면이 완전히 붙지 않도록 살짝 여유를 주는 것이 중요한데 그렇게 하면 단발머리 가스트가 됩니다. 머리카락으로 오해받지 않도록 파란 종이 아래를 따라 금색 띠를 둘러주고 핀셋으로 구부려가며 굴곡을 만듭니다. 위로 안장 형태를 한 갈색 종이를 올리고 마찬가지로 내려붙입니다. 버클이 달린 벨트나 금속 장식 등을 추가해서 안장의 디테일을 살려줍니다. 이런 사소한 디테일 하나하나가 최종적인 완성도를 크게 좌우하기 때문에 사소하다고 빼먹지 말고 꼼꼼하게 챙겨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뒷부분은 잘 안 보이니까 대충 마무리합니다. 갈색 막대를 얼굴에 놓고 눈의 위치를 표시해줍니다. 가운데를 은색 띠로 둘러주고 눈 위치에 하늘색 종이로 렌즈를 만들어줍니다. 하얀 네모 조각으로 광택까지 표현해주면 마인크래프트 느낌이 더욱 살아납니다. 고글 뒤쪽에 철지 조각을 붙여주고 가스트에게 고글을 씌워주면 행복한 가스트 완성입니다. 행복한 가스트는 올해 유월 새롭게 추가된 몹으로 안장을 채우면 타고 자유롭게 공중을 날아다닐 수 있는 정말 고마운 몹입니다. 자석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고글을 벗겨 이마 위에 씌우거나 미리 만들어둔 스티브를 위에 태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원한다면 마른 가스트도 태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작품은 그 자체로 자석 역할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쉽게 냉장고에 붙여 냉장고에 붙여놓으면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낼 때마다 굉장히 행복해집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포빠!